2025년 6월 26일 목요일 병인일입니다. 비가 그친 것도 같고요. 여기 그 왜 놀이터에 그 푸르딩딩한 열매가 이렇게 떨어져 있곤 했잖아요. 그 열매가 이렇게 이제 노랗게 익은 것 같아요. 근데 제법 많이 떨어졌어요. 이렇게 막 떨어져서 밟히기도 하고 했는데 요 나무거든요. 이 나무가 예, 뭐 매실 같기도 하고 잘은 모르겠습니다. 제가 살구 같기도 하고. <laughs> 제가 잘 몰라요. <laughs> 송이 또 이제 많이 떨어져서 아이고 이거 어떡하나 어떡해 하고 이거 이렇게 지금 아까워 갖고 아까워서 이렇게 많이 또 이렇게 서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이걸 어떻게 이걸 어떡하나. <laughs> 가져갈 수도 없고 먹을 수도 없고. <laughs> 아유 참 우리 할머니 송이 할머니 같은 모습이죠. 네. 아유 어떡하면 좋아요 할머니. 오늘 병인일은 정말 좋습니다. 기운 자체가 순수하고 밝고 맑고 그래서 대내외적인 활동도 좋고요. 굉장히 거짓부렁하지 않는 그런 어떤 맑고 그냥 깨끗한 그런 어린아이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활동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머리 쓰고 이런 날 아닙니다, 오늘. 예. 어쨌든 오늘 즐거운 하루 되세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할머니 송이 어떡하나요? <laughs> 할머니 같아요, 진짜 송이. <laughs> 이 열매 떨어진 거 아까워하는 거 보면 정말 그래요. <laughs> 뭉치도 한번 나왔네요. 네. 아이고, 여기서 또 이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